아, 부추 베러 왔습니다. 지금 여기 부추가 많이 올라왔네. 어우, 꽤 큰데 초벌입니다. 초벌. 여기 하우스를 갈아엎는데요. 다른 걸 진다 그래요. 그래갖고 초벌 부추. 어우, 꽤 좋은데 좋습니다. 아주 싹 비워가야지. 부추 잘 봐. 어떻게 해놔. 여기 이렇게 밑에 딱 대고 이렇게 뚝 자르는 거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여기다 딱 놔. 이렇게 이렇게. 며느리도 안 주는, 시아버지가 며느리도 안 주는 초벌 부추입니다. 초벌 부추. 이래갖고 이렇게 싸면 돼. 이렇게. 어우, 아, 부추 향이 확 난다, 야. 됐어. 오, 잘하는데. 오, 이게 해봤는데. 아, 바구니 이 콘티니 박스 10개 가져왔습니다. 가운데 떠 놓고 이렇게 그냥 막 던져도 돼. 부추 주문이 하도 많이 와갖고, 아, 부지런히 비워야죠. 잘 비는데 나보다도 난데? 뭐 못하니 우째니 이러더만. 자, 저도 이제 비겠습니다. 좋은 것만 비고 있습니다. 좋은 것만. 저쪽에도 좋은 게 있는데 저쪽에서 비워야겠다. 이쪽은 꽤 좋습니다요. 이거 다 갈아엎는 데니까 부지런히 벼가야죠. 초벌 부추인데. 아시죠? 초벌 부추 어디에 좋은지, 부추가. 그리고 또 초벌 부추는 또 특히 더 좋습니다.
우리 친구는 저거 뭐야, 부추 알레르기가 있는데도 와서 도와주는 거 보면 참 기특하지요. 아, 참 기특해. 부추를 아예 못 먹는데 어떻게 맨손으로 그것도. 너 뭐 많이 해봤네. 놓는 거 보니까 아주
처음이야, 씨.
잘 놓네. 역시 농사꾼은 그냥 처음에 뭘 해도 그냥 잘 하네. 어우, 좋다, 부추 그래도. 아깝다, 갈아엎기는. 저쪽으로. 어우, 이쪽으로. 이렇게. 자, 저도 또 일을 하겠습니다. 많이 폈습니다. 저거 해놓고 또 와서 싹 비겠습니다. 간식 주는 거야?
이리 와, 너도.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안 돼!
새끼는 못 먹어, 아직.
안 돼, 먹고 있는데 뭐.
응?
쟤는 왜 그래?
도망만 다녀, 쟤.
기다려!
쟤 다롱이랑 비슷하게 생겼네, 아주. 응?
자, 아이고, 다롱이. 애기야.
쟤 못 먹어, 아직.
쟤 작은 거는 먹고 있는데. 자, 그 다음에 초롱이 기다려. 앉아. 자, 초롱이.
얘 못 받아.
아이고. 자, 세롬이. 자, 다롱, 아, 초롱이. 이거 좀 봐.
아, 여기는 개복숭아 꽃이 지금 아주 활짝 폈습니다. 저 산 쪽으로도. 두릅,
이거 딱 먹기 좋게 놨네.
두릅.
아이고, 이거를 똑딱 해야 되는데. 아이고, 좋다. 딱 먹기 좋다. 아이고.
<laughs>
이거 키 작은 놈은 따지도 못하겠네.
그거는 누나, 그거는 잘라야 돼.
너무 컸어. 너무 큰데. 요것도,
잘라야 돼. 아니, 그건 들컸잖아.
요거.
들컸어.
딱 좋은데 먹기.
아니야, 들컸어.
이 총알은 좀 지났다, 근데. 이거 내일 와서 따면 되겠네.
들컸어.
요거는.
벌.
아, 가시. 아이고, 아이고.
벌통. 올해 벌이 싹 죽었습니다. 그래갖고 두 통 샀는데.
아유.
벌이 아주 잘 날라다니네. 올해 꿀 많이 따와라. 한 20통만 만들어 놔야지 올해.
그래. 부자다 세상에. 야, 씨. 아, 내가 봄처녀면 좋겠다.
야,
짱이다, 야.
이쁘네.
어우, 너무 좋다, 야.
이야, 누나 가만히 있어 봐봐. 어우, 사진 찍어도 딱 어울리겠는데?
오, 그림 나오네.
어.
야, 너무 좋다, 야. 어우.
사진 한번 찍어줄까?
사진 하나 까먹어. 허리 좀 올리고.
<laughs> 자, 캡처.
탁 찍어야지. 됐나?
오케이.
됐어?
어,
아, 너무 좋다, 야.
한 번 더 찍었어. 아이, 좋다. 활짝 폈네, 그냥.
야, 이 모자가 짱이네. 아, 이게 조팝나무다.
조팝.
이 조팝나무도 나중에 순 있잖아. 어린 거. 나물에서 먹으면 돼. 이게 조팝나무. 이거 한 개 있나 보자. 먹고. 향이 없나?
그래서 벌들이 없나?
이거 먹고 향이 없네, 이 안은.
벌이 추워서 벌들이 안 달라붙어 있나 봐.
아, 좋다.
그 냄새는 좋지.
아, 치.
올해 개복숭아 많이 열리겠네. 야, 저기도 그냥 큰 나무 있네.
작년에도 많이 열렸잖아. 엄나무 순났다. 따야 된다, 저기는.
아니야, 엄나무 순 아직 안 따도 돼.
저긴 따야 돼.
저거 안 큰 거야.
너무 크면 맛없어, 영호야. 어머, 세상에. 이거 뭐, 내 키보다 크니, 뭐. 이거 해야 되노?
저것도 잘라야 돼. 사다리 놓고 해야 돼, 이건.
아따, 이거 아까운데.
여기도 안 폈잖아.
그거는 아직까지인데, 한 이틀이, 큰 니가 따라.
여기도.
188.
180이거든. 여기도 아직.
내가 찍을게, 따라.
아니, 못 따, 나도. 사다리 갖고 와야 돼. 이제 요만해지잖아, 이제.
아니, 그거 말고, 요런 건.
엄나무는 안 꺾여.
아, 따, 씨. 이거 저녁 때크리 하려고 그랬는데.
가지치기 하면서 따야 돼.
내 키가 요거밖에 안 되네. 아따, 참말로. 요것도 맛있겠다. 그지?
잘 폈네.
아이고, 내 키가 난자리 쪼짜리만 해갖고.
잘 폈다.
아우, 가시가 많아갖고 무섭다.
이건 귀신도 도망간대잖아. 집에다 걸어놓은 데잖아.
와, 이구야, 이거.
가시 때문에.
오늘 저녁 반찬은 좋겠구만. 무서워 죽겠다.
세상에, 세상에. 손 조심해라.
에이, 난 하루 이틀만 전에 가.
어, 됐다.
요런 것도 순, 저거 해서 먹는 거야.
어. 원수는 놔둬.
반찬 해 먹더만. 그건 안 핀 거야.
요거 맛있는 거야.
안 핀 거라고, 그게.
그래?
저 그 위에 게 핀 거지, 이게. 이 위에 게, 이게.
키 조심해라. 아, 키 조심해라 한다. 가시 조심해라.
자, 이게 먹을만하게 잘 폈네.
우와, 짱이다. 기다려. 저 뒤에 거도. 아이고.
자,
오늘 떼끼리 짱이네. 고기 삼겹살 구워서 먹자. 야, 와 이라노. 이씨, 하나 조심해. 안 되겠는데.
줘봐.
자르면 안 된다. 오. 기다려.
다롱이야? 기다려, 하게.
아, 간식 주려고.
간식 줄 거야?
아, 또 됐다. 저기도 보면. 아이고야. 다리 손 올라온 거 좀 봐라. 오늘 나물에서 먹을 게 너무 많은데.
아휴.
이게 되나, 이거? 소쿠리를 안 가져와갖고.
배가 더 나온 것 같은데?
아, 만삭 아니야? 와, 딱 좋게 났다. 먹기 좋게. 근데
연하지 뭐, 지금.
이거 그래도 한번 무쳐서 먹을 거는 돼야지. 아이고, 난 클 때 안 크고 뭐 했나 모르겠다.
아이, 아이.
저쪽에. 영호야, 이거 있잖아. 우리 어릴 때 진짜 많이 먹었어, 이거. 한번 먹어볼까? 한번 먹어보자.
많이 먹었지.
아유, 새콤해. 아, 좋은데. 아, 이거 산에 가서 목 마를 때 물 대신 먹어도 되겠다.
이거 다른 지역엔 벌써 다 졌어.
이거 추우니까.
여기가 좀 추우니까.
맛있다.
그만 먹어. <laughs> 밥 먹어야지.
<laughs> 그러게. 근데 꼭, 아유, 비빔밥 해도 되고, 꽃전 해도 되고, 이제 식사를 이렇게 때워버리나.
음.
돼지 감자를 한번 볼까? 이게 다 칡는 굴이네. 오호. 돼지 감자는 순 올라오기 전에 이게 당뇨에도 좋거든. 아, 해 벌써 나오네. 이거 쥐새끼 있는 모양인데 구멍 난 게 보니까.
돼지 감자 캐 먹으려고 있겠지.
참나, 사람 먹고도 없는데 이거 맞나? 맞네. 오호, 어머, 짜게졌다. 우야노. 가만있어 봐, 이거 담자. 이게 삭 올라오면 이거 나물로 해서 먹거든. 이것도 화살해야 되겠다. 금방 깨지네. 연해갖고. 어머나. 이 캘 때마다 금이 나오면 좋겠다. 그지?
돼지 감자 금이라 생각해.
그럴까? 이 새끼가 다 파먹은 모양이네. 짜증나네. 이 많은데 여기가 엄청 많았는데.
저 위에 있네, 여기.
아, 이거 맞네. 저번에 작년에는 좀 컸는데 올해는 깊게 들어갔나. 이 다 구멍 난 것 좀 봐. 애새끼들이 다. 오, 지렁이 있다. 아, 무서워. 오, 예.
개구리 있다.
어, 무서워.
요. 개구리. 아이고, 겨울잠 자다가 일어나, 엄마, 이제.
이제 봄이야. 가.
봄이야, 가서 알라.
진짜 알라야 된다. 이거 깜짝이야. 참, 눈도 밝아, 너는. 매의 눈이야, 매의 눈. 이거 다 돼지 감자 그 순인데. 어이구, 씨, 무서워라.
개구리. 개구리 또 찍지 마.
에이, 어디?
거기 있네, 이렇게.
완전 잘 본다.
애기 근데 저기 조그만데?
심어줘야지. 작은 거는 심어야지, 뭐. 아니, 근데 이거 원래 큰데 왜 이렇게 작냐, 여기는?
아니야, 여기. 이제 몇 년 안 된 것 같은데, 뭐.
우리 작년에
작년에 본 것 같은데. 조그만해, 아직.
컸는데.
야, 쟤는 나만 보면 도망가. 응? 뭐 먹어? 응? <laughs>
이 꼬리는 따버리고 이거를 살짝 데쳐갖고 새콤달콤하게 무치면 아삭아삭해 이게. 쇠뜨기야.
이것이 엄청 많이 보는데 이거.
논에다가 많지. 근데 항암에 좋은 건데 산에 있는 게 더 낫겠지 아무래도 논에보다는.
응.
이건 따야 돼. 이거는 먹으면 배 아파. 좀 장이 예민한 사람들은. 요것도 다 항암이야. 이게 쇠뜨기야, 쇠뜨기.
쇠뜨기?
논에 엄청 많아.
그래, 이거 많이 봤는데.
근데 논에는 약치니까. 여긴 산이니까. 뭘 먹어도 괜찮지 않겠어? 데치면 아삭아삭해. 새콤달콤한 초장에 무치면. 안 먹는 게 어딨어. 사람이 다 먹는 거지. 몰라서 못 먹지. 한 번쯤은 경험해볼 만해. 배가 고파서 먹는 게 아니고 이런 거는 그냥 약이다 하고 재밌게 그냥 먹는 거지. 뭐 배고파서 이런 거 먹겠어? 요즘에 뭐 돈 갖고 나가면 먹을 게 쎄 깔렸는데.
맞네, 꽤.
요거를 새콤달콤하게 또 무치면 아삭아삭 식감이 좋아. 이것도 항암이 좋다 하대. 난 또 처음 알았어 이거는. 논에 엄청 많지 이게.
이야, 여기도 꽤, 여기는 그냥 막.
약초다 이게 다.
이야, 여기 많이 났네요.
맞나?
여기. 쇠떼기. 자, 오늘은 요거만 딱 뜯고 가서 밥을 먹어야지.
이거 오늘 맛있게 해서 고기 구워가지고 먹자고.
많이 채취했네.
그래, 오만 동네 차풀은 다 뜯었어.
자.
이게 난 또 항암이 좋은 것도 뭐, 근래 와서 알았어. 이게 시방이야. 이렇게 흔들, 이렇게.
그래, 저기 포자 막 떨어지네.
포자 막 떨어져. 근데 이거는 진짜 농사꾼들한테는 별로야, 솔직히 말해서. 이거 아삭아삭해. 새콤달콤하게 무쳐야 돼. 이거 튀겨 먹는 사람도 있어. 근데 한 번씩 뭐 재미로 해 먹는 거지 뭐. 몸에 좋다고 하니까. 요즘엔 다 건강식이니까.
예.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끝!
끝. <laughs>
끝. <laughs>